안녕하세요. 티와이공구의 공설아입니다. 캠핑 떠나기 딱 좋은 요즘 짐이 정말 많죠. 하지만 그중 꼭 챙겨야 하는 것 혹시 챙기셨나요? 바로 소방포랍니다. 소방포란 불에 타지 않은 불연 소재로 화재 시 화원을 덮어서 화재를 초기 진압하는 소방용 담요라고 생각하면 돼요. 반드시 필요한 화재 진압 용품이 특히 캠핑, 차량, 가정, 산업 현장에 꼭 있어야 하는 용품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주방화재, 실내화재, 초기화재, 비상대피용, 실험실 화재, 현장화재 등등! 그리고 캠핑 시에는 난로나 화롯불, 캠프파이어 아래 깔아서 사용할 수 있는 방염 매트로까지 사용할 수 있는 만능 제이솔 소방포 소개해드릴게요. 제이솔 소방포는 국내 유일 소방포 원단 실리콘 코팅 기능 실용신안 등록 제품으로 사이즈와 형태에 따라 6가지로 나눠서 판매하고 있어요. 먼저 일반형과 고급형으로 나눠져 있고 거기에 각각 사이즈가 3단계랍니다. 사이즈는 일반과 고급형은 동일해요. 스몰은 1 곱하기 1m, 미디움은 1.2m, 1.8m, 라지는 1.8m, 1.8m. 일반형은 이렇게 앞, 뒤 모두 빨강색이고요. 고급형은 앞은 빨강, 뒤는 하얀색이에요. 먼저 공통점부터 알려드릴게요. 둘 다 불에 타지 않은 특수 불연 소재, 즉 특수 글래스 파이버 원단으로 저자극으로 부드러워요. 하지만 타사의 소방포보다 도톰하고 마무리가 정교해서 실내 화재뿐만 아니라 유류 화재, 목재 화재 등 어떤 형태의 화재에서도 덮어서 강력하게 불을 꺼줄 수 있어요. 둘째, 소화기보다 간편하게 사용하고 보관할 수 있어요. 소화기를 사용한 후에는 분말 때문에 다시 한번 멘붕이 오는데 소방포는 접어서 보관하고 바로 펴서 사용할 수 있어서 편리해요. 이렇게 고리를 잡아서 한 번에 당기면 쑥 하고 뽑혀요. 하나, 둘, 셋. 세 번째, 소방포는 초기 화재 진압 용도뿐만 아니라 불이 나서 대피를 하려 할 때 신체를 보호하는 보호 덮개로도 활용해 직접적인 화상 피해를 줄일 수 있어요. 최대 550도까지 보호할 수 있거든요.
자, 이제 일반형과 고급형의 가장 큰 차이점 알려드릴게요. 바로 실리콘의 코팅 유무랍니다. 실리콘 코팅은 직접 소방포가 피부에 닿을 때 혹시 모를 피부의 자극을 최소화하기 위해 한 번 더 신경 써서 만든 원단이에요. 그래서 일반형과 고급형이 같은 사이즈라도 무게가 달라요. 그 무게는 이 표를 참조하세요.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은 실리콘 코팅 유무일 뿐이니까 원단으로 인한 피부 자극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고급형을 적극 권장드려요. 이제 특징 알려드렸으니 어떤 걸 구매해야 할까 고민되시죠? 사이즈별로 구매하면 좋은 곳 알려드릴게요. 이 스몰 사이즈는 가정에서 가스레인지 화재나 소형 화재에 적합해요. 이 미디움 사이즈는 긴 편이라서 신체를 보호하는 보호 덮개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라지 사이즈는 아주 큰 편이라서 실험실 테이블같이 범위가 넓은 부분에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각자 원하는 스타일대로 구매하고 사용하면 정말 좋겠죠? 지금까지 제이솔 소방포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자세한 상품 설명은 티와이공구 블로그에 자세하게 소개했어요. 상세 페이지에도 되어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이상 티와이공구의 공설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